최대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.
귀하는 평소 남다른 열정으로 전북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지사 송하진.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협동조합의 날이 생긴 지가 얼마 됐죠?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기대하고 또 저는 또 열심히 우리 전라북도 발전을 위해서 일을 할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여러분들께 먼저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찌 보면 한계를 보였다고 볼까요? 또 양극화 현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폐해나 모순, 적인 원칙이 선언이 될 때 정확한 방향성이 정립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선 기본 조례를 만들고자 이런 사회적 경제 주체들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라든지 함께 모색하는 그런 기회들을 실패하는 경우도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해야 할 것인가 이런 것들도 나름대로 심층적으로 그것을 서로 믿고 할 때 진정으로 협동조합 하지만 사람으로 묶어진 조직이라 거기에서 신뢰의 극이 간극이 생기면 성공하는 것이고 어떨 때 실패하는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매우 어차피 또 그 실패의 요인을 다 같이 안고 있는데 그 실패를 두려워하는 아닌가. 우선 출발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출발하기까지의 과정이 굉장히 저는 중요. 건물을 하나 지어도 뭐 빨리 기공한다고 그러면 저는 오히려 준비를 더 하고 갔으면 좋겠다. 저는 오히려 거꾸로 성공할 확률이 높은 것이 아닌가. 제 나름대로는 그런 생각 아는 척을 했습니다만은 기본적인 어떤 질문이 없다는 얘기는 문제의식이 없다는 거로 같기 때문에 이럴 때 궁금한 건 한꺼번에.